어? 댕청아, 집사? 산책 갔나? 하, 왜 안 오는 거냐? 시간이 몇 신데? 이씨, 나 가출할 거다옹!
고양이가 버림받았다고 느끼는 순간. 첫 번째, 집사의 외출이 길어질 때. 고양이는 규칙적인 생활을 좋아합니다.
요즘 나한테 소홀해졌다냥. 어?
그렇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생활 패턴이 바뀌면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요.
놀 시간인데.
집사의 외출이 평소보다 길어지면 혼자 남겨진 고양이는 불안감을 느끼게 되어 집사가 돌아오지 않는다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.
응? 훌쩍 올 때가 아니다옹.
두 번째, 병원에 입원했을 때.
이건
고양이가 아프면 정도에 따라 입원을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고양이의 입장에서는 입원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갑자기 좁고 무서운 공간에 버려졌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.
여기 싫다옹.
만약 고양이가 입원을 하게 된다면 집사의 냄새가 나는 담요, 인형 등을 고양이와 함께 두는 것이 좋습니다.
응? 집사 훌쩍.
또 면회가 가능하다면 가능한 매일 찾아가 고양이를 안심시키는 것도 좋습니다.
집사? 이게 다 너 때문이다옹. 생각해보니 그때도.
세 번째, 다른 곳에 맡겨졌을 때.
나만 믿어.
보호자가 오래 집을 비우게 되면 혼자 남은 고양이를 위해 고양이 호텔이나 지인의 집에 잠시 맡기기도 하는데요.
주인아.
아, 이쪽이다옹.
고양이는 예민한 동물이기 때문에 갑자기 환경이 바뀌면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.
<laughs> 응?
가능하다면 집으로 찾아와 돌봐주는 펫시터나 지인에게 부탁하는 방법이 좋습니다.
하, 어쩌다 이렇게 된 거냐옹.
버림받았다고 느낀 고양이는 집사에게 외롭다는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. 고양이가 외로울 때 보내는 신호에 대해 알아봅시다.
갑자기 귀가 간지럽넹. 냥.
외로운 고양이가 하는 행동. 첫 번째, 꾹꾹이와 쭈쭈비.
꾹꾹꾹.
고양이의 쭈쭈비나 꾹꾹이는 아깽이가 엄마 고양이에게 하는 행동으로 성묘가 되면서 잘 하지 않게 됩니다. 하지만 성묘가 되었음에도 여전히 꾹꾹이나 쭈쭈비를 한다면 응석을 많이 부리는 성격이거나 외로움을 많이 타는 성격일 수 있습니다.
냐옹. 여기 간식 달라는 거 맞? 어? 아휴, 쪼이나.
두 번째, 긴 울음소리.
<laughs>
고양이가 울음소리를 길고 크게 낸다면 집사를 찾고 있다는 의미입니다. 집사가 외출을 하거나 보이지 않아서 불안해진 고양이는 집사를 찾으면서 계속 울기도 합니다.
집사.
누가 좀 붙잡아 보라옹.
samsek아, 선물 사왔어. 고양이는 도도하고 자유분방해 보이지만 세심하고 예민한 면이 있어 티를 내지 않을 뿐 집사의 무관심에 외로움을 느낍니다.
냥냥. 짠! 이거 봐. 찍고.
부득이하게 집을 오래 비우게 됐거나 떨어지는 시간이 생겨도
응. 한 번만 봐준다냥.
고양이가 버려졌다 생각하지 않도록 집사의 세심한 배려가 꼭 필요합니다.
집사 좋아. 아니, 집사와 리리에게 이건 아, 나 진짜. 구독하라옹.